안녕하십니까, 덕산테코피아 주주 여러분, 주식 신선생입니다. 덕산테코피아가 최근에 이제 삼월 오일날 이제 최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지속적으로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었는데 오늘 정말 휘황찬란했습니다. 위로도 급등을 했다가 다시 또 아래로도 급락을 했다가 다시 좀 이제 위아래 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이제 반등을 좀 많이 한 모습인데, 여기에서 이제 수급이 조금 터졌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조금 중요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주식은요, 항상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수급이 들어오질 않으면은 주가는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의 형태를 보였던 부분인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오늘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늘었어요. 요 며칠간은 분명히 수급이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조정이 사실 나오는 게 당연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이탈을 했는지 아니면은 그냥 개인분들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세력들이 좀 흔들기를 했는지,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좀 분봉으로 좀 가겠습니다. 자, 오 분봉의 지금 흐름인데요. 자, 잘 보세요. 이게 좀 특이한데 주가가 상승을 할 때도 수급이 좀 많이 터졌고요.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도 수급이 많이 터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여기서 물량을 세력들이 다 받아 먹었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가다가 여기서는 이제 손 놔버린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 수급도 완벽히 감소를 했죠. 근데 제가 느끼는 건 여기에서 얘가 반등의 지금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것도 작은 거래량만으로. 그렇기 때문에 덕산테코피아가 좀 지금은 사실 조금 제가 봐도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이제 돈이 들어오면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야 되는데 얘는 이제 주가가 오르고 떨어질 때도 수급이 터졌잖아요. 제가 방금 전에 오 분봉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덕산테코피아 입장에서는 저는 제가 주주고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그냥 설명을 드리면 현재 구간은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오히려 여기에서 다음 주에 상황을 보면서 좀 대응을, 그러니까 매도에 대한 대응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월봉을 지금 가서 보시면은 저는 덕산테코피아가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우상향을 지금 턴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급을 동반을 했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도 굉장히 잘 진행이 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부분이죠. 여기까지 좀 이해되셨어요? 자, 그리고요, 주봉에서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매집의 이거를 바탕으로 주가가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 흐름이 나왔어요. 이월 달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좋은 추세 유지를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점은 주가는요 항상 오를 수만은 없습니다. 올라갔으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수급이 들어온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인데, 얘가 음봉에서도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한 오십 퍼센트의 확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감히 이 구간에서 무조건 버티라고는 제가 말 못하겠고요. 추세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빨강선을 지금 그으면 제가 좀 더 잘 보이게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추세를 그으면은 우리 주주분들 잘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지금 계속 추세 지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이 추세선을 깨고 있는지 아니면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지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수급적인 측면도 짚고 넘어가야죠. 오늘 외국인 분들이 조금 매도가 나왔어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이제 개인 주주분들께서 물량을 좀 다 받으셨고요. 지금 기관하고 보험 쪽에서도 뚜렷하게 어떤 매수하는 세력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이 뭐 그렇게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막 엄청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굳이 여기에서 막 추가 매수를 하시거나 그런 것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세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좀 특이한 이제 공시도 좀 나왔는데 잘 보세요. 우리 이제 덕산테코피아의 임원분들의 이제 특정 증권 등 소유 주식수 변동이에요. 자, 보시면은 직전 보고서랑 이번 보고서가 중요한데 직전에는 천오백 주였던 게 지금 이천팔십 주까지 늘었죠. 자, 그 다음 임원분들 보실까요? 이분들은 이제 이번 보고에서 이제 아마 새로 제가 보기에 등록되신 분 같아요. 그래서 오천 주가 지금 좀 생기셨고, 또 지금 이분 이제 김형철님 같으신 경우에는 만 천오백 주에서 만 칠천육백이십 주까지 지금 육천백이십 주나 지금 증가를 했다라고 계속 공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지금 다 보시면 어떤 누, 누구도 매도를 했다라는 사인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점 구간에서도 임원분들이 매수를 했다라는 거는 엄청난 호재성 뉴스예요, 우리 주주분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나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수급이 지금 조금 줄어들고 있고 위아래로 음봉일 때 양봉일 때 수급이 터진 걸 분위기를 보니 추가적인 조정이 조금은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아 이제부터 얘가 급락이 나오는 거나 이게 아니고요. 이해되셨죠? 주식이 그렇게 급락이 쉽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월봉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턴을 준비 중이라니까요. 그리고 임원분들이 왜 매수하셨겠냐고요. 뭔가가 지금 호재성 뉴스가 숨겨져 있는 걸 아니까 이분들은 미리 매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쉽사리 대응을 어려우실 거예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추세선을 잘 보시라. 그 다음에 수급이 줄어드는지 아니면 수급이 다시 늘어나는지 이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덕산테코피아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문자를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오전 삼십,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문자 내용이에요. 오늘 위아래 변동성이 심하게 나오네요. 그래서 뭐 투매 현상이 나와서 주가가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먼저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라. 그러니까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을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제가 이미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다 발송을 해드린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올려드리는 시간이 즉각적이지가 못하 보니까 제가 문자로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 특이사항이 나올 때 바로바로 제가 매수 매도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어차피 이거 다 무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덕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추세 한번 보면서 수급이 줄어드는지 제가 체크를 하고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를 할지 아니면은 뭐 비중 축소를 좀 할지 아니면 좀 더 끌고 갈지는 제가 다음 주 상황 보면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주봉에서도 분명히 지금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세력들이 이거를 수급을 만들었다라는 건데 결국 이만큼의 물량이 뒤편에서 더 나와줘야 돼요. 이해되셨죠? 고점이기 때문에 제가 또 계속 추가 매수는 자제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눌림목에서 좀 싸게 올 때 매수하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제 말씀 좀 어려우셨던 분들은 제 영상 한 번 더 돌려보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거예요. 확신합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를 계속 하셔가지고 불안하신 분들은요, 저한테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덕산테코피아처럼 이렇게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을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짜 종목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종목 진행을 안 하는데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움직임이 나올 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한 주라도 꼭 매매를 한번 해보시고, 아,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진행하는구나, 아, 눌림목 공략을 이런 데서 하는구나, 그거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직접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커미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커미드 일월 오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삼천사백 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삼천사백 원 이하, 이날 일월 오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사천칠백사십오 원까지 바로 삼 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사천육백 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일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백삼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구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백오십이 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육십 분 봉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일월 이십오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팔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만 이천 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백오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일월 이제 이십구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와이씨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이제 와이씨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만 천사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만 사천백사십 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백삼십칠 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일월 이십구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육천사백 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구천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구천오백오십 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열 시 삼십칠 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백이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